이번 영상에서는 양보절 이끄는 접속사와 조건절 이끄는 접속사를 다루겠습니다. 양보절 이끄는 접속사 하면은 한국말로 뭐뭐 한다 할지라도 이런, 즉 이렇게도 되고 이런 면도 있지만 이런 면도 있다 이거죠. 뭐뭐 한다 할지라도 라고 해석되는 것이 양보절을 이끄는 접속사입니다. 자, 뭐뭐 한다 할지라도로 해석될 수 있는 게 though, although, even though. though자 들어간 게 세 개네요. though 들어간 것 세 개. Though, although, even though. If 들어간 것도 있어요. Even if, if. 이렇게 if 들어간 것 두 개. Though 들어간 것 세 개 꼭 외워놔야 됩니다. If는 뭐뭐 한다면 조건을 나타내기도 하죠. 그런데 양보절에서 뭐뭐 한다 할지라도 이렇게 해석되기도 합니다. If는 뜻이 뭐뭐인지 아닌지도 있고 뭐뭐 한다 할지라도도 있고 뭐뭐 한다면도 있고 세 가지 잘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다시 한번요. <clears throat> If는 뭐뭐 한다면, 이게 가장 유명하죠. 뭐뭐 한다면, 그리고 뭐뭐 한다 할지라도, 또 하나는 뭐뭐인지 아닌지 이렇게 어 저기 저 뜻 세 가지를 꼭 알아두세요. If 뭐 I'll ask him if he's a boy. 그가 남자인지 물어볼게요. 이런 뜻이죠. If <laughs> 남자인지 아닌지 물어볼게요. 이러면 이상하네요. 다음 조건절을 이끄는 접속사 뭐뭐 한다면 있고 unless, if하고 unless. Unless의 가장 unless 뭐뭇이 아니라면 if not의 의미예요. 그러니까 unless 자체 not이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뭐뭐하는 것이 아니라면. 그래서 unless 쓰는 문장에서 중고등학생들 시험이 가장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는 게 unless 들어간 문장에서 not을 쓰지 않도록 조심해 주세요. 쓸 경우도 있지만 아주 이상해지죠. 그러니까 unless 들어간 문장에 not 안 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문장에서 볼까요? What do you think about my plan? 내 계획에 대해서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기다 how 써가지고 how 쓰시면 안 돼요. 내용을 묻기 때문에 what 쓰셔야 돼. 근데 이제 만약 how 쓰면 어떻게 돼요? 생각을 어떤 방식으로 생각하느냐, 물론 다 알아듣긴 한데 굳이 따지자면 앉아서 생각하냐, 뛰면서 생각하냐, 생각하는 방법을 묻게 되죠. 그래서 how 쓰면 안 되고 what 써야 돼요. 근데 how 써도 알아듣기는 해요. 음, 그 다음 though your plan, although your plan, even though your plan, even if your plan, if your plan 다 된다고요. 뭐뭐 한다 할지라도 몇 개요? 다섯 개.
Though your plan is good, 네 계획이 좋다 할지라도 we can't afford to carry it out. Carry out 무엇을 이행하다. Carry out. 대명사 쓸 때는 이렇게 동사와 부사 사이에 넣어주고 일반 명사 쓸 때는 여기다 써도 되고 여기다 써도 돼요. 만약에 그 일을 수행하다 할 때 carry the job out 해도 되고 carry out the job 이렇게 해도 돼요. 그러나 대명사를 쓸 때는 꼭 이 사이에 넣어주세요. 그것을 수행할 여유가 없습니다. Afford to, afford 뜻이 참 많은데요. 한국 사람들이 이해하기 힘든 단어 중에 하나예요. 뭔가 좀 주다의 느낌이 있는데 어, 번역이 잘 안 되니까 여유가 있다 이렇게 해서 가죠. 감당하다, 감당할 여유가 있다 이렇게. 우리는 그것을 수행할 여유가 없습니다. 이렇게요. 어, what are you going to do tomorrow? 내일은 뭐 할 겁니까? If it's sunny. 만약 뭐뭐 하다면 조건이네요. 조건절, 조건절, 조건절. 만약 해, 이건 뭐죠? 어, 어, 그 비인칭 주어. 날씨를 나타낼 때 쓰는 아무 의미 없이 쓰는 비인칭 주어입니다. It is sunny. 날씨가 맑다면 We will have a picnic in the park. Will 뭐뭐 할 것이다. 공원에서 소풍을 즐길 겁니다. 이렇게. 근데 이제 이게 뭐가 특징이에요? if절에서 동사만 현재 쓰고 주절에서 조동사만 현재 썼다. 그럼 뭐죠? 가정법 현재죠. 가정법 현재는 반대 가정이 아니라는 점이 중요해요. 아니다는 점. 그렇게 될 확률이 높아요. 다시 말해서 내일 맑을 확률이 높아요. 소풍 즐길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반대 가정이 아니다라는 게 중요합니다. What are you going to do tomorrow? Okay. What are you going to do tomorrow? 내일 뭐 할 거니? 그러니까 I'm going to. 이거 be going to 동사 아니네요. 그러면 이거 가다라는 뜻이 있어요. 어, 이 동사 없죠? 그럼 이거 가다라는 뜻의 현재 진행형이네요. 이렇게 현재 진행형. 만약 어, 해가 맑지 않다면 극장에 갈 것이다. 어, 가까운 미래는 현재 진행형으로 미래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뭐뭐 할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그래서 I'm going to the movies unless it is sunny. Unless 쓰면 여기다 not을 쓰지 않도록 조심해 주세요. Not it is sunny. 오케이. 해가 맑지 않다면 저는 내일 극장에 갈 겁니다. 이렇게요.
자, 발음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어, what, what do you think about my plan? What do you think about my plan? Uh, though your plan is good, we can't afford to carry it out. Though your plan is, though your plan is good, we can't afford to carry it out. What are you going to do tomorrow? What are you gonna do tomorrow? If it's sunny, we will have a picnic in the park. If it's sunny, we'll have a picnic in the park. What are you going to do tomorrow? What are you gonna do tomorrow? I'm going to the movies unless it is sunny. I'm going to the movies unless it is sunny. 자, 정리하겠습니다. 뭐뭐 한다 할지라도 라고 해석되는 접속사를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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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양보절이라고 그래요. 어, 양보절을 나타내는 접속사라고 그래요. 그게 뭐 뭐 있죠? Though, although, even though, even if, if 다섯 개가 있고, 뭐뭐 한다면 할 때 if, 뭐뭐 하지 않는다면 할 때 unless. Unless 쓰면은 조심해야 될 게 뭐죠? not을 쓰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네, 감사합니다.